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어, 오늘 이제 이 호갱노노에서 어, 서울시, 경기도, 어, 주로 서울시 쪽에서 거래되는 상황을 서칭을 해보고, 아, 이거 정말 큰일 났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에, 정부가 이제 과열되는 시장을 조금 음, 가라앉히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얘기도 대책도 내놨고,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악화되면, 과열되면 특단의 조치를 하겠다라고까지 약간의 엄포를 놨는데, 뭐 대책은 의미가 없는 거고. 자, 그런데 정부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시장이 조금 과열되는 것 같아요. 에, 그러니까 정부는 제가 얘기하지만, 어, 더 거래가 본심은, 음, 이제 겉과 속이 다른 게 또 정부예요. 사실은 에, 경제 정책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 겉과 속이 다 <laughs> 다를 수밖에 없어요. 어, 정부 입장에서는 거래가 활발하게, 가격이 어느 정도 조금씩 올라가면서 거래가 활발하게 되길 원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정부가 바라보기에는 뭐 그런 상황 정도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과열 아니고, 어, 그동안 거래가 부진했던 거에 대해서, 어, 거래가 되는 것이다. 뭐 그럴 수 있죠. 아직은 뭐, 음, 뭐 전고점을 뚫은 것도 아니고, 뭐 어떤 그, 뭐 B급, C, C급, D급 뭐 그런 지역에서는 뭐 과거, 과거의 가격은 뭐 회복도 못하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제 최근에 시장의 그 특징이 이제 마용성, 뭐 그다음에 중강남, 강남, 음? 뭐 그런 데서 막 자꾸 신고가가 나오는 게 문제잖아요. 그리고 이제 신축, 준신축만 올라간다. 이제 그런, 그렇게 기사만 나왔는데, 에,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대충 이렇게 서칭을 해보니까 이제, 에, 구축도 뭐 육억에서 구억대, 그죠? 육억에, 이제 서울시에서 제일 싼 게 한 육억대, 육억대도 있어요. 찾아보면 오억대도 있어요. 오억대도. 음, 팔사, 뭐 한 삼십 년 된 아파트 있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음, 그런 아파트들도 거래가 되더라라는 거야. 되더라. 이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단순히 이 전고점에서 가서 거래가 멈추고 정부가 생각한 대로, 정부, 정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전고점, 전고점에 가서 어차피 맞고 떨어질 거다. 에, 그렇게 생각하는데, 에, 그런 거보다는 훨씬 더 시장이, 에, 뜨거워지고 있다. 뭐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해요. 이게 이제, 에, 몇 년 전 우리가 이십일 년대 때, 때만큼 어떤 과열돼서 또 신고가가 나오고 뭐 어마어마한 폭등장이 나온다고는 저는 보지는 않아요. 그렇게 보지는 않는데, 그렇게 보지는 않고, 어, 여러 가지 한계가 있거든요. 시장에 지금. 음, 여러 가지 시장 한계가 있어요. 지금 중요한 거는요.
어떻게 보면 시장의 가장 중요한 축 중에 하나, 그죠? 가수요, 실수요가 있고 가수요가 있으면 가수요는 지금 집을 못 사요. 뭐 있는 것도 지금 머리 아파 죽겠는데, 그죠? 다주택자들은 집을 살 엄두도 못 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가 있죠. 어, 취득세. 그 다음에 요즘 전세 제도가 너무 복잡하고, 어, 임차인의 권리가 너무 세져 가지고 뭐 사실 갭 투자한다는 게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갭도 너무 크고, 어, 뭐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니까 갭도 너무 크고 어렵다. 다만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딱 한 가지 조금 이게 껄쩍지근한 게 뭐냐면, 에, 갭이 오십에서 육십인데, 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아파트 지금 뭐 이게 철산동 십삼 단지 주공인데 뭐 재건축은 요즘 있기는 없다고 그래요. 자, 이거 보시면 구억 칠천팔백, 구억 이천오백 거래가 많이 됐어요. 자, 볼까요? 자, 오월 달부터 거래가 많이 됐어요. 이거 뭐 그렇게 거래가 많이 된, 많이 되는 아파트는 아니에요. 자, 전세 가격도 갭도 커요. 이거는 이제 재건축 아파트라 사십삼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자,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 서울시 아파트 가격의 급등에 에, 뭐랄까요, 이 도화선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에, 일단은 마용성을 지금 집중적으로 부모님들이 자기 아들을 위해서 지금 사주고 있잖아요. 아들과 딸을 위해서. 응? 그랬는데, 에, 결국은 이제 그게 전국적인 현상이거든요. 어, 전국적으로, 어, 뭐, 내 아들 서울에 있는데, 에, 서울에서 이제 직장 잡고 이제 결혼도 해야 되고, 그런 애들이면 하나 사줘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사주는 것도, 어, 만만치 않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사실 서울에 지금 마용성의, 에, 강남은, 뭐, 강, 자, 그런, 음, 그, 뭐랄까요. 서울의 유동성이 집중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가 아파트, 육억에서 구억짜리 아파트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여지가 생겼어요, 지금. 아니, 뭐, 돈이 조금 모자란 사람은 이런 아파트 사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그죠? 육억짜리 아파트 사줄 수도 있잖아요. 지금 그런 현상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거기다가 전세 사는 사람들이 좀 불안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전세 사는 사람들이 또 불안해서 또 사고 있고. 자, 이러다 보면, 자, 이게 지금 아직 수도권에서는 그렇게 거래가 활발하진 않거든요. 제가 이렇게 대충 보면 조금씩 거래는 되고 있는데 활발하진 않아. 그러면은, 어, 팔월달, 구월달, 팔, 한 구월달 정도.
휴가 끝나고 구월달 정도에 수도권에서 집중적으로 거래가 될 가능성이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제가 뭐, 음, 뭐, 이렇게 집값이 상승한다, 뭐 그런 얘기를 떠나서, 에, 특히 수도권에 집을 사셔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에, 돈, 돈이 또 그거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 오억에서 육억 정도. 그죠? 아니면 뭐 조그만 평수 사면 뭐 사억대도 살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지금 빨리 가서 사셔야 돼. 에, 수도권 가서. 안 그러면, 에, 예를 들어 내가 육억짜리 살라고 하는데 한 삼, 사천 올라갈 수 있어. 여러분 육억짜리 아파트 사는데 삼, 사천이면 크잖아요. 뭐 강남에 사십억짜리 삼, 사천이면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지-, 그리고 그때 가서 또 좋지 않은 층을 살 수도 있잖아. 그죠? 음, 그렇다는 거야. 제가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죠? 객관적으로 말씀드려요. 뭐 제가, 예, 뭐 마용성에 가서 뭐 추격 매수란 소리 안 하잖아요. 어? 어, 뭐 그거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죠? 여기서 어, 십팔, 십구, 지금 거의 이십억 찍었거든요. 마포도 십구억, 뭐 구천, 오천 막 찍으니까 이십억 가, 가거든요. 뭐 그걸 사라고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그죠? 음. 그런데, 그런데 그거면 어차피 사는 사람들은 돈이 있어서 사는 거잖아요. 뭐 갭 투자를 하든 뭐로든. 그러니까 뭐 그건 알아서 하면 되는 거고, 알아서 하면 되는 거고, 지금 그 불안감을 느낀 그, 이 저가 아파트의 수요자들이 예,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움직였다. 자, 이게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큰 의미가. 자, 특히, 특히 이게 역세권의 저가 아파트들, 예, 역세권의 저, 저가 아파트들, 그런 아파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실까요? 한번 몇 개 한번 보시죠. 자, 그냥, 음, 이, 이, 임의적으로 찍어볼게요. 이거 뭐 역세권도 아니에요. 여기 이건 뭐 새절역에 있는 현대아파트 이거